지속가능한 사회와 삶의 실현에 기여하는 단체를 대상으로 수여하는 이천십오 로하스 대상에 전북 고창군과 에스엠 로보틱스 등 아홉 개 기업과 기관이 선정됐습니다. 로하스는 건강한 삶과 지속 가능성을 뜻하는 영어 약자로 올해로 삼 회째를 맞는 로하스 대상은 환경과 건강이라는 핵심 가치 전파에 이바지한 기업이나 기관에 대해 까다로운 심사를 거쳐 수상자를 결정하는 대한민국 최고 권위의 친환경상입니다.
로하스는 여러분이 아시는 바와 같이 건강과 지속가능한 환경을 동시에 실현하고 추구해보자라고 하는 우리의 그 가치 또는 이십일 세기 이념을 표방하는 미래적 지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두 아홉 개 분야에 대해 시상이 이뤄졌는데 친환경 기술 대상엔 종이를 사용하지 않아 나무를 벨 필요가 없는 벽지를 개발한 업체가 선정됐고, 경기 안산시는 한때 죽음의 호수였던 시화호를 조력 발전소를 통한 신재생 에너지 자원으로 활용한 발상의 전환을 인정받아 친환경 에너지 대상을 받았습니다. 또 행정구역 전체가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구역에 등재될 만큼 생태관리에 지속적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전북 고창군과 저탄소 녹색마을 선정에 실질적인 온실가스 감축 노력을 기울인 충남 공주시는 친환경 경영대상과 친환경 복지대상을 각각 수상했습니다.
인류의 미래, 미래에 대한 보편적 가치인 건강과 환경에 관한 커다란 상을 받게 돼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도랑, 산골, 작은 마을의 풀밭까지 하나하나 친환경적으로 건강을 지키는 힐링의 메카로 공주시를 더욱 가꾸어 나가겠다는 다짐의 말씀도 아울러 올립니다.
그 외에 경남 서부 지역 최초로 포괄 간호병동을 운영하며 지역사회 복지에 기여하고 있는 거제병원은 보건의료대상을 받았고, 서울 성북구와 송파구, 종로구는 환경보호와 지역 주민들과의 생활 밀착형 복지 등을 인정받아 친환경 서비스 대상과 사회복지대상, 국민건강복지대상 수상자로 각각 선정됐습니다.
인류가 보편적으로 지속 가능하게 살아갈 수 있는 행복과 아, 이 환경과 건강과 이런 문제를 얘기하는 미래지향적인 상이기 때문에 아마 초창기에 받으시는 모든 분들이 더 크게 영광스럽지 않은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로하스 대상인 친환경 경영대상 등 열 개 분야에 서른 개 넘는 단체가 지원해 평균 삼 대 일이 넘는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보건산업대상 분야는 적임자가 없어 수상자를 내지 못했습니다. 환경TV 뉴스 김택수입니다.